식당에서 먹는 맛땅콩을 집에서 완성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일향 총괄 셰프 박민건 셰프입니다. 중식당에 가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찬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짜차이가 있고요, 땅콩 볶음이 있고요, 그리고 뭐 단무지가 나올 때도 있고 김치가 나올 때도 있고 뭐 다른 게 나올 때도 있는데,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맛땅콩 볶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는 땅콩, 식용유, 소금, 설탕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집에서도 중식당에서 먹는 맛 그대로 맛땅콩을 재현하실 수 있습니다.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부어 주십시오. 저희가 처음 할 때는 기름 온도를 잘 몰라요. 자, 그때는 한 가지 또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파입니다. 대파가 익으면서 색깔이 나오거든요. 자, 색깔에 따라서 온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약간 시큼하게 나옵니다. 이 정도 되면 다 된 겁니다. 여기에 땅콩을 튀기도록 하겠습니다. 튀겼을 때, 자, 국자는 한쪽 방향으로 돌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돌렸다가 이렇게 돌렸다가 하면 기름이 튈 수가 있거든요, 이게. 그리고 젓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 밑에가 타버리거든요, 땅콩이요. 예, 시중에 파는 볶음 땅콩이고요. 땅콩이 이제 수분이 없는 걸로 일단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 진공 포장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걸 그대로 해두시면 되고, 덜 됐을 때 약간 탁한 소리가 납니다. 뭉뚱한 소리. 다 됐을 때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소리 들리시죠? 아까하고 뭐가 틀린지. 아까보다 소리가 조금 더 깨끗해졌습니다. 자, 기름을 빼주셔야 됩니다, 일단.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름을 빼주세요. 기름을 완전히 빼주셔야 됩니다. 이 정도 양이면 소금 한 5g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설탕은 반만 넣을게요. 2g. 식당에서 먹는 맛땅콩을 집에서 완성을 했습니다.
튀기라고.